이수현의 스크랩북입니다. 아, 요즘 진짜 저희 함께한 프로그램이 방송이 되고 있는데 주변 반응이 어떠세요?
네. 네. 어, 반응이 정말 뜨거워요. <laughs> 저
그쵸. 솔직히 저희가 출연해서 또 저희 입으로 막 이렇게 아, 너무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?
<laughs> 그럴 그럴 수도 있지만은요.
라고 할 수가 좀 부끄러운데.
저는 정말 거짓말 아니고 슈퍼에 가도 편의점에 가도 심지어 은행에 가서 뭐 은행의 일을 보고 있는데 은행의 팀장님까지도 뭘 한마디 이렇게 해주세요.
네. 네. <laughs> 네. 응응. 네. <laughs> 네네.
그렇게까지 한마디 해주시는 그동안에 활동하는 <laughs> 것에 대한 그렇게 반응이 없었는데.
음. 어, 진짜요.
<laughs> 네.
저도 그래요. 저도.
네.
진짜 뭐 무슨 얘기만 하면 그 프로그램 얘기 잘 보고 있다고.
어, 네. 어딜 가도.
맞아요.
네.
이번에는 또 어떤 노래 소개해 주실 건가요?
아, 이거는 정말 깊은 덕후인 걸 <laughs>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, 다음 곡은 You and Me Blue의 지울 수 없는 너.
<laughs> 아, 덕후 덕후. 네.
네.
아, You and Me Blue. 수줍게 You and Me Blue의.
너무 좋아서 너무 팬이고 You and Me Blue가 이제, 이제 활동하는 팀은 아닌데요.
<laughs> 너무 좋아해서요. 네. 네네.
너무나 영화음악 감독으로 유명하신 방준석 씨가 가수 이승열 선배님이랑 듀오로 투 티, 투 멤버 팀으로 You and Me Blue라는 활동 한참 하셨어요.
아, 정말? <gasps> 어, 네. 아, 네. 아, 진짜요? 어, 몇, 뭐, 몇 년도에 가셨나요?
옛날에. 이 노래는 아마 일 집에 들어있는 노래인지 구십육 년도 그때쯤 제가 딱 한국에 왔을 때.
어, 구십육 년도. 아, 구십육 년도면 저희 오빠 태어났을 때.
네.
<laughs> 안 왔을 때.
수현이 태어나지 않았을 때.
아직 형체도 잊지 전에.
그쵸.
아, 이게.
이 노래를 지금 들어도 세련됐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 정말 세련됐어요.
어, 모던 락 이런 장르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정현 씨는 그 모던 락을 하고 싶진 않나요?
네. 네. 네.
직접?
글쎄요. 저는 그렇게 즐겨 듣지만은 목소리가 마던, 모던 락 목소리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
네. 아, 아, 정말요?
그리고 그동안은 저는 이런 음악 뭐 사운드라든지 이런 분위기의 음악을 좋아해서 많이 시도를 해봤을 것 같아요.
음. 음, 네네.
근데 그 결과가 모던 락처럼 안, <laughs> 안 들리는 건지.
<laughs> 아.
<laughs> 어, 뭐 글쎄, 어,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콘서트장에서는 뭐 신나는 노래 할 때는 좀 락 분위기로 이렇게 가는 편이긴 하는데요.
음, 음. 음, 음. 아, 네네.
어, 저의 나름의 그런 제 영혼 속에 들어있는 모던 락 그런 사랑을 그냥 여기서 저기서 조금씩 네, 음악에서 좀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.
음, 조금 조금씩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 지금부터 볼륨을 높여요.